자, 먼저 어떤 게 들어갔는지를 봐야 돼. 그쵸? 그럼 뭐가 들어갔는지는 여기 보시면은 범례 있죠? 범례가 들어가 있네. 그쵸? 신청 인원이랑 그 누적 참여 인원. 자, 그리고 체험 유형이 들어있어요. 가로축에. 응급처치, 과학실험, 체험 유형도 들어가 있어요. 그쵸? 네. 일단 세 가지 정보가 들어갔는데 제목을 보니까 성인 및 초등학생이래요. 유아는 안 들어간대. 자, 그럼 그 데이터만 고를 거예요. 제가 먼저 해볼 테니까 보시고 하세요. 자, 먼저 체험 유형인데 유아는 해당이 안 된대요. 그쵸? 여기는 참고만 해서 드래그 하는 거예요. 체험 유형이 응급처치, 미술체험 아니니까 처음엔 그냥 드래그예요. 그리고 두 번째부터, 두 번째 유아 띄고 여기 과학실험부터 여기 문학체험까지. 그쵸? 그 다음 또 유아니까 떼야 돼요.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하는 거예요. 요렇게. 그럼 이거에 해당하는 아까 그래프에 뭐가 나왔었죠? 신청 인원이랑 누적 참여 인원, 신청 인원. 그쵸? 컨트롤 눌러서 정확하게 여기서 드래그 했으면 여기도 드래그예요. 자, 요렇게 드래그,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똑같이 이렇게 드래그, 드래그 요렇게. 이해되셨죠? 왼쪽에서 컨트롤 드래그 했어요? 그럼 오른쪽도 드래그 해야 돼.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이제 삽입에 가서 여기 세로 막대형 눌러서 첫 번째 묶은 가로 막대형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자, 제1번 차트 종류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했어요. 그죠? 자, 2번 제1작업 시트의 내용을 이용했어요. 그쵸? 3번 위치를 새 시트로 이동하고 제4작업으로 이름을 바꾸래요. 그쵸? 차트를 클릭하지 않으면 메뉴가 안 나와요. 차트를 콕 찍어야 나와요. 차트 디자인. 디자인. 네, 디자인 콕 찍고 차트 이동. 이동. 자, 여기서 새 시트에 체크. 체크. 그 다음 시트 이름을 제4작업. 그럼요. 확인 누르고 여기에 제4작업이 앞으로 와요. 얘를 잡아다가 3작업 뒤에다 갖다 놓는 거예요. 끌어다가 드래그. 순서대로 안 놓으면 4번에 보니까 차트 디자인 도구는 레이아웃 3의 스타일이래요. 자, 차트를 꼭 찍으면 차트 디자인에 여기 빠른 레이아웃 있어요. 있나요? 예, 여기 눌러서 세 번째 거. 레이아웃 3.
자, 레이아웃 3 누르면은 스타일이 이렇게 3번 스타일로 바뀌는 거예요. 빠른 레이아웃에서 레이아웃 3. 3번 세 번째 거. 자, 그리고 스타일은 여기 옆에 있어요. 얘가 스타일 1번인데 얘를 누르면 선생님 지금 스타일이 선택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얘를 누르면 얇아져. 근데 상관은 없는 것 같긴 한데 우리는 안 누를게요. 스타일은. 눌러져 있어요. 네, 그래서 그대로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에 했고요. 5번 할 차례예요. 5번 영역 서식 차트랑 그림 영역이 있는데 차트 영역은 어디냐면 선생님 여기 차트 전체 배경이 차트 영역이에요. 그림 영역은 그래프 안쪽만 그림 영역이야. 여기가. 마우스 올리면 이름 나와요. 차트 영역, 그림 영역 이렇게. 그쵸? 차트 영역 위에 제목 앞에를 꼭 찍어요. 찍으셨어요? 자, 홈에 가서 글꼴 바꿀게요. 굴림이래요. 여기서 바꾸면 한 번에 다 바뀌어. 이렇게. 굴림에 11포인트 그리고 글자 색깔 검정으로도 바꿀게요. 검정. 굴림에 11포인트 그 다음에 글자 색깔 검정. 가 밑에 색깔 막대기 글자 색깔이죠? 자, 글자 색깔 검정 이렇게 누르시고 눌렀나요? 자, 그러면 이제 5번의 차트 영역에는 그 채우기만 넣으면 돼요. 채우기 제일 빠른 방법은 선생님 여기 차트 영역 있죠? 거기다 콕 놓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채우기가 나와요. 페인트통. 이거 제일 빨라요. 채우기 나왔어요. 자, 누르셔가지고 질감 채우기. 그다음 얘가 파랑 박엽지예요. 마우스 올리면 파랑 박엽지하고 이름이 나와. 그쵸? 질감, 채우기 눌러서 질감. 천천히 하셔도 돼요. 자, 여기 차트 영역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채우기 눌러서 질감. 맞아요. 파랑 박엽지. 이게 파랑 박엽지예요. 클릭. 네. 그림 영역을 여기 그래프의 뒷면이 그림 영역이에요. 선과 선 사이 아무데나 클릭. 이렇게. 선과 선 사이를 클릭해야 돼요. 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채우기에 가면은 흰색 배경일 있어요. 테마색의 흰색. 네, 채우기 눌러서 흰색 배경일 찾았어요? 네, 누르시면 됩니다. 네. 여기 선생님 봐봐요. 오른쪽 누르면 채우기. 누르면 여기 테마색 맨 앞에 흰색 배경일 있잖아요. 그거 누르면 돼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6번 다 해간다. 그죠? 이제 반은 했어요. 제목 서식. 차트 제목 있죠? 여기 차트 제목을 콕 찍어요.
콕 찍었어요. 글꼴이 뭐래요? 6번 보세요. 제목 서식 글꼴 뭐예요? 굴림의 굵게 20포인트. 맞아요. 자, 굴림의 굵게. 그쵸? 그 다음에 20포인트. 굵게 20포인트. 됐어요? 자, 그 다음에는 윤곽선하고 색깔 넣어야 되는데 차트 제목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은 채우기 나와요. 채우기 눌러서 흰색, 윤곽선 눌러서 검정색. 자, 요렇게 하시면 선생님 이거 글씨 묻히신다고 delete 눌러. 그러면은 얘가 지워져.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컨트롤 Z 하면 돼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마우스를 목자 뒤에다 갖다 놓으면 마우스 포인트 이게 I자가 돼요. I자일 때 클릭하면 글씨 쓸 수가 있거든. 자, 이때 클릭하고 차트 제목을 지우고 쓰는 거예요. 성인 및 이렇게 초등학생 체험학습 현황 이렇게 콕 찍는 겁니다. 자, 선생님 여기 콕 찍고 I자일 때 목자 뒤에다 콕 찍으신 다음 백스페이스로 지우는 거예요.
이해를 하세요. 그래서 차트 제목 서식을 F가 클릭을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죠? <laughs> 자, 7번 누적 참여 인원의 계열의 차트 종류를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변경 후 보조축을 지정하래요. 그쵸? 자, 제일 빠른 방법은 선생님 여기 범례 있죠? 밑에 범례. 범례를 콕 찍고 누적 참여 인원 한 번 더 콕 찍어요. 콕 찍고 한 번 더, 두 번 클릭. 됐어요? 네, 밑에 신청 인원 누적 참여 인원 이게 범례예요. 범례를 한 번 찍고 누적 참여 인원 한 번 더 찍어요. 네, 그 다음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계열 차트 종류 변경. 이렇게 안 누르면 혼합이 안 들어와. 선생님 혼합을 누르셔야 돼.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밑에 범례 있죠? 있어요? 범례 한번 찍고 누적 참여 인원 한번 더 찍어. 클릭. 한 번 더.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계열 차트 종류 변경. 이렇게 들어오면 혼합이 들어오는데 그냥 계열 차트 종류 변경을 누르면 선생님이 혼합을 찾아서 눌러야 돼요. 자, 그럼 뭘 바꾸라고 했어요? 누적 참여 인원. 잘 봐야 돼, 선생님. 누적 참여 인원을 바꾸라 그랬어. 네, 위에 거 바꾸면 안 돼요. 자, 여기서 잘못 바꾸면 이제 다시 그리거나 여러 번 고쳐야 돼요. 자, 누적 참여 인원 옆에 묶은 세로막대형 있죠? 거기 눌러서 네 번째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 꺾은 선형의 네 번째.
꺾은 선형의 네 번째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 꺾은 선형 하셨어요? 그리고 그 누적 참여인원 옆에 보조축에다 체크. 네, 보조축에다 체크. 그 옆에 보조축 있잖아요. 있어요. 자, 그리고 확인 누르는 거예요. 그럼 요렇게 나와요. 맞나요? 안 나왔어요? 거기 표시를 콕 찍는 거예요. 이렇게. 콕. 콕 찍었어요? 자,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데이터 계열 서식이라고 나와요. 데이터 계열 서식 눌렀어요. 그럼 오른쪽에 이렇게 서식이 나와요. 자, 여기서 페인트통 누르는 거예요. 페인트통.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선이랑 표식이 있어요. 표식을 눌러요. 페인트통 누르고 표식. 그 다음 밑에 보면 표식 옵션 있어요. 옵션. 네. 그 다음에 여기 기본 제공에 체크하고, 네, 형식의 옆에 화살표 눌러서 다이아몬드 모양. 마름모라고 했어요. 그쵸? 네, 기본형 고시 제공이 체크해야 바뀌어요. 그리고 밑에 크기는 10. 그리고 바탕에 콕 찍으면 이렇게 10으로 바뀌어요. 커졌죠? 자, 그리고 보니까 여기 세 번째 거, 여기 세 번째 거에 레이블, 이름표 수치가 달렸어요. 그쵸? 자, 한 번만 클릭하면 다 달려. 그쵸? 한 번 더 눌러야 돼. 세 번째 점을. 세 번째 점을 두 번 눌러야 돼요. 그러면 얘만 선택이 돼요. 맞아요. 그럼 옆에 더하기 있어. 있어요? 차트 요소. 거기 가면 데이터 레이블에 예, 오른쪽에다가 체크하면 되겠죠. 오른쪽. 오른쪽. 그럼 오른쪽에 이렇게 수치가 달리는 거예요. 이게 레이블이에요. 두 번째나 세 번째 선을 꼭 찍으면 이렇게 점선이, 눈금선이 선택이 됩니다. 그쵸? 그럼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다 오른쪽이에요. 자, 윤곽선 검정 하시고, 검정. 그 다음에 또 한 번 눌러서 뭐 눌러요? 대시에 가서 네 번째 파선. 예, 여기 윤곽선 누르면 밑에 대시 있어요. 대시. 대시에 가서 네 번째 파선. 자, 됐어요. 파선. 네. 선택이 안 됐나 보죠.
왼쪽에 숫자 이렇게 콕 찍어요. 여긴 다 맞는데 선이 없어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윤곽선 누르면 돼요.
선이 다 점선으로 돼 있.
응. 아, 괜찮아요. 지금 바꾸면 돼요. 안에는 어때요? 안에는? 밖에도 점선이요? 괜찮아요. 이렇게 콕 찍으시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윤곽선 가서 검정. 그래도 점선이면 어떻게 해요? 윤곽선에 가서 실선 바꾸면 돼. 대시에 가서 실선. 혹시 점선으로 나오면. 윤곽선 검정했는데도 점선이 나온다? 그러면 검정. 그래도 점선이에요? 제가 볼게요. 자, 여기 지금 선 그린 거예요. 그쵸? 여기도 해야 돼. 가로도. 응급처치 꼭 찍어보세요. 응급처치 꼭 찍었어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가지고 여기도 윤곽선 검정. 밑에도 이렇게 선이 없던 게 생겼잖아. 검정. 자, 오른쪽에도. 자, 오른쪽 꼭 찍었죠? 여기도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윤곽선 검정을 넣을게요. 그러고 보면 여기 숫자가 선생님 보세요. 0. 그쵸? 4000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우리 지금 잘못 나왔죠? 그럼 여기 숫자를 꼭 찍어요. 오른쪽에 숫자 콕 찍었죠? 그러면 여기 축서식이란 메뉴가 나와요. 그 중에 막대 그래프 모양 축 옵션을 누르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 숫자 누르면 여기 축 서식 나오고 여기 막대 그래프 나와요. 그쵸? 최소값 얼마예요? 0. 최대값은 16,000. 몇씩 뛰어요? 그쵸? 기본 단위가 4,000이에요. 지우고 4,000이라고 써야 된다고. 자, 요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밖에 콕 찍으면 요렇게 나와요. 잠깐 기다릴게요.